음, 맛있어요. 아직 한국 음식, 음, 이- 안에 점심 뭐 먹어요?
아까 한국 음식 뭘 좋아하는지. 응, 점심 먹으러 가야 되니까.
음, 음.
이거 저걸로 해, 통역, 그걸로.
네, 아직 한,
핸드폰 했어?
아, 이거 중고폰이에요.
와가지고? 아, 어, 벌써 나왔어? 이거 5?
아, 이거 식스요.
식스인데 중고폰이 벌써 나왔어?
아, 지금 신제품 세븐.
아, 세븐이구나.
이게 1년 전 모델이에요.
나, 나도 지금 이거 하나 살라 그러거든. 나 이거 쓰리야.
아, 네, 그 쓰리 맞아요.
쓰리잖아.
예.
얼마 주고 샀어요, 중고폰?
이거 6 중고폰은 이거 47만 원인가?
47만 원? 싼 건 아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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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에서 그러니까 샀, 샀어요.
근데 완전 새 건데?
네, 상태 그 제일 좋은 걸로 샀어요.
근데 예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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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아, 샀어요.
아, 아이폰 안 하고 그걸로 했구나.
아이폰도 있어요. 두 개.
두 개요?
예.
신부 시- 핸드폰 두 개야?
아니, 아, 안에, 안에, 안에.
아,
예.
한국 온 지가.
응?
한국은 일주일 됐노?
네, 네, 그때, 그때 같이 와서.
회장님이랑 같이 왔잖아, 그때. 13일 날 왔나요?
네, 그때, 그때, 아, 한국, 14일 아침이죠.
14일, 13일 날 타고 14일 날 왔지. 그치?
네, 그때 회장님이랑 같은 비행기 탔죠.
그러면 지금 딱, 이거, 이거 물 쏟았어.
네.
딱, 오늘이, 오늘이 일주일, 어저께가 일주일이었는데 딱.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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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뭐, 오, 오, 아, 닭, 네.
딱 일주일 됐네.
딱 일주일 됐네.
아, 가.
음.
네.
뭐 먹고 싶어 물어봐.
아,
회장님 물어봐. 아직, 아직 번역기로 물어봐, 파파고로.
번- 번역기로 물어봐라.
그 물어보니까 닭 들어간 거 먹고 싶다고
번역기로, 번역기로.
닭, 요 앞에 저거 있어.
하더라고요. 예.
닭고기?
백부장이라고, 백부장이라고, 닭백숙인데 그, 너무 맛있어, 거기 백부장이라고.
응, 응.
아, 그, 그, 아, 닭.
닭, 닭, 그러니까 닭 중에서도 어떤 거 먹고 싶냐고 물어봐.
아, 그때 엊그저께 닭 숯불구이, 소금구이 먹을 때 잘 먹더라고요.
응. 근데 여기는 그건 없어.
예. 닭백숙이죠.
닭백숙인데, 어, 되게 맛있어.
네.
백부장이라고, 닭 한 마리, 닭 한 마리.
네. 아,
응, 닭 한 마리 집이야. 닭 좋아하는구나.
아네. 이, 이, 이거 먹어요? 닭, 가. 꼬꼬댁.
꼬끄댁!
아, 가, 가. 이거 먹어요?
맛있어, 맛있어.
어, 어, 닭, 닭고기 좋아해요.
응, 응, 응. 어, 닭고기 좋아하는구나.
예.
아니, 근데 사진보다 내가 화장대 지금 뭐라 그랬어? 사진을 잘 찍지. 사진보다 너무 예뻐. 지금 실물이 훨씬 예뻐.
아, 이거 제가 사진 잘 못 찍는 것 같아요.
어, 그치?
예.
실물이 훨씬 예뻐. 어떻게 저렇게 예뻐?
안,
엄마 아버지 집하고 얼마 떨어졌노?
아유,
네?
엄마 집하고 얼마 떨어졌어?
아, 저희 부모님 집하고 저희 집이요?
여긴 파주, 부모님은 부천.
예, 차로, 차로 한 30, 안 막히면
아, 부천.
멀어. 어.
30분? 예.
하긴 부천이니까 그 그거 그 인천 뭐 그거 타고 가면은 그쪽으로 가면 금방이지 뭐.
네, 그 삼성체육관 쪽이에요.
네, 삼산체육관이요?
예, 예.
아, 우리 큰딸이 어, 거기 주공 아파트.
거, 거기 샀었죠. 예, 맞아, 거기, 맞아, 거기에요, 거기.
근데 지금 일산으로 이사 갔지.
부모님 집.
아, 거기가 부천 동네 치고는 되게 좋더라.
차로 30분.
깨끗하고.
예, 거- 거기, 음, 음, 깔끔하게 잘 돼 있어요, 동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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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근데 지금 일산으로 이사 갔지. 거기 주공에서 2년 살아, 1년 반 살았구나.
음,
아, 아, 너무 예뻐서. 어, 왜 안 찍어, 회장님 사진. 내가 좀 찍어야 되겠다. 사진 찍어도 되죠? 아,
아, 사진, 응, 찍어요?
아, 사진. 예뻐서 사진.
안, 네,
남편이랑.
예.
예, 엠데과.
어,
응, 그죠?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쁘게, 예쁘게 찍어줄게요.
예쁘게.
예쁘게. 어, 하나, 둘, 셋. 너무 예뻐.
이 사람은,
근데 나와, 나와봐. 신부만.
아내만.
너무 예뻐. <laughs> 하나, 둘, 셋. 어, 실물이 정말 예쁘다.
아, 진짜요?
사진이 못 담는구나.
네.
우리는 한국 마담이 한국, 한국 마담.
그래서 내가 얼굴을 보고 싶어. 신부들 오면.
예, 예, 예뻐요.
어, 예뻐. 그리고 피부도 하얘.
<laughs> 네. 어, 예.
하얘. 남편이, 남편이 베트남, 한국. <laughs> 그치?
남편 베트남, 아내 한국.
맞아. 맞아. 음, 엄마, 엄마 보러 안 가. 엄마도 또, 또 보고 싶겠다.
아, 아버지, 엄마하고 부천에 계시는구나.
음,
네, 토요일 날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요?
예.
음.
그, 그 내일도 갈, 내일 가고요.
시어머니, 시어머니, 시아버지 좋아요.
네.
맞지?
네.
신랑도 착해요.
감사.
맞아. 남편 착해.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laughs> 너무 예쁘다. 어, 이렇게 실물이 보니까 더 예쁘다.
아, 네, 내일 시, 시골 갔다 와요.
음. 어디?
네, 네, 충청도요.
저 충청도? 어, 인사드리러?
예. 예.
난리 나겠네.
네, 친가 어르신들 예, 인사드리고 점심 먹 같이 먹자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그치. 음. 그래도 밤에 혼자 있어요? 지금 혼자 있어?
아, 네, 어제까지 혼자 있었어요. 야간, 제가 야간 근무라서 혼자 잤어요, 집에서.
어, 안 무서웠, 안 무서웠다 그래요?
네. 아니, 아, 어제 혼자 잤어요. 괜찮아요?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음,
문 잘 잠그고. <laughs> 어,
음, 음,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응.
어.
아파트니까 뭐 괜찮지.
그래 아파트라서 괜찮아. 문 딱 잠그면 아파트니까.
제가 낯선 사람한테 열어주지 말라고 했는데 절대.
어, 어. 띵동에도 남편 없으면 안 돼.
예, 안 돼.
문 안 돼. 어, 어.
음,
남편 있으면 음, 괜찮고.
음.
맞아. 새로 다 또 다 뭐, 뭐, 새 아파트로 새 아파트니까 아파트 좋은 아파트니까 너무 좋다 그러겠다.
시골이 어딘데?
충청도래.
충청남도 청, 청양군이요.
아, 고추 유명한데 매운 고추, 청양고추.
예, 예, 그, 그 대천해수욕장 바로 옆에.
어. 나 옛날에 가봤는데 대천해수욕장.
예, 그, 거기 바로 옆에.
어.
예,
옛날이다. 몇십 년.
예,
어. 부모님 오시면은 계시는 동안에는 집에 같이 있어도 되겠네.
예, 예,
그렇잖아. 방 세 개?
예.
그쵸?
아, 그 초청, 그, 아직 여권이 아- 안, 아직 그 관공서에서 안 나왔다고 해갖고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 그 여권도 나중에 들어가지만 그 안에 다른 걸 서류를 많이 해.
예, 예,
베트남 부모님들도 서류 할 게 꽤 있어.
예. 그래서 그 두 달 전에 준비해야 된다.
미리 요번에 요번에 근데 또 이 명절이 꼈잖아요.
예.
일주일.
네, 개천절 쪽에 껴, 껴있어갖고, 예.
열흘. 열흘이니까 차라리 빨리빨리 하는 게 낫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 아리랑에 의뢰할, 그 대행 의뢰할까 싶어갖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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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여기 한 명 다 있으니까. 음, 음.
그것도 해.
배고 밥 먹으러 가. 왜, 왜? 지금 찍고 있는 거야? 안 찍고 있는 거야? 어?
이제 영상 찍고 계셔요.
엄마 아버지하고 베트남 통화 많이 하나?
아, 근데 영상 통화 그, 어, 그 처형 두 분하고 그 뭐냐, 그 장인 장모님 맨날 연락, 연락하고요.
음.
그 또 그, 그 뭐냐, 어. 아, 그, 그 어학당 동, 동, 동기라고 해야 되나?
동, 아, 대부분.